Hi.
안녕.
좋은 아침입니다.
아침?
아, Good morning.
Morning.
몇 시에 일어났어요?
12시.
12시. 5시.
9시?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대?
9시가 일찍이야?
9시 일찍이지. 나도 일찍 일어났어. 저 오늘 저 굉장히 다른 사람 같죠?
이뻐.
그러니까 좀 평소에 이렇게 안 입는데, 그치? 맞아, 내 옷이 아니야. <laughs> 오케이, 오늘도 한번 아주 행복한 팬사인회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이 덜 깬 것 같죠?
예나만 덜 깬 것 같아.
기분 탓이 아니야. 어제 너무 꿀잠 자다가 일어나가지고.
다행히
힘들었네.
오늘 후드 입고 올 줄 알았는데 후드가 아니었네.
오늘 제 스케줄이 있거든.
오.
바쁜 사람이야. 오늘도 팬사인회를 잘해봅시다.